안녕하세요. 고전 한 문장, 함께 읽는 논어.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하며 입을 엽니다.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벗이 먼 곳에서 찾아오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으면 또한 군자답지 아니한가? 논어 학이편 제1장의 이 세 문장은 공자의 삶과 사상을 집약한 한 줄의 지도처럼 느껴집니다. 그것은 바로 배움의 자세, 관계의 기쁨, 그리고 내면의 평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공자는 배움이란 지식을 얻는 것에 머물지 않고 반복하고 익히고 몸에 새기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오는 기쁨은 누군가의 인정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알고 실천하고 조금씩 나아지는 그 순간에 깃드는 조용한 환희. 공자는 그것을 기쁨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벗이 먼 곳에서 찾아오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 문장은 단순한 방문의 즐거움만은 아닙니다. 같은 길을 걷는 벗, 마음을 나누는 벗, 생각을 함께 짚어주는 벗. 그런 사람과의 만남은 우리 삶을 지탱하는 가장 큰 기쁨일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문장은 조금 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더라도 성내지 않는다면 그는 군자다. 여기서 말하는 군자는 단지 도덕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아닙니다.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걸음을 조용히 이어가는 사람입니다. 공자는 흔들림 없는 내면을 군자의 핵심으로 삼았습니다. 성공, 인기, 칭찬 같은 외부의 기준이 아닌 자기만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을 그는 존귀하게 여겼습니다. 이렇게 세 문장은 각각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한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기쁨, 즐거움, 평정심 모두 외부가 아닌 내 안에서 길어올리는 감정들입니다. 지금 내가 배우고 있는 그 순간이 기쁘고 나를 이해해주는 한 사람과의 만남이 즐겁고 세상이 나를 몰라줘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란 걸 자기 스스로 알고 있다면 그것이 곧 배움의 사람, 군자의 삶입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의 현실은 어떨까요? 우리는 입시와 경쟁에 치여 기쁨 없는 배움을 반복하고 관계는 소셜미디어 속 팔로워 숫자로 환산되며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스스로를 부끄러워하게 됩니다. 세상의 지식은 넘쳐나는데 정작 내 삶에 남는 건 적고 관계는 많지만 진심은 부족한 시대. 그럴수록 우리는 공자의 이 첫 문장을 더 곱씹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기쁨은 스스로에게서 오는 것이라는 그 말, 나를 알아주는 이가 적어도 내가 나를 알아주면 된다는 그 위로. 오늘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그 배움을 때때로 익히고 있는가? 내게 기쁨이 되는 벗이 있는가? 그리고 내가 나 스스로를 알아주고 있는가? 지금 함께 읽은 이 문장이 잠시 멈춰 생각할 수 있는 따뜻한 쉼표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읽는 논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